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구할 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할 구자는 보시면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셨다. 그리고 갈고리 골자가 보이죠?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그리고 그분이 피를 흘리셨다. 이거 피라 그랬죠? 예. 그래서 그 피를 흘리시고 그분이 물과 피를 쏟으셨다. 여기서 보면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개 같은 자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분이 물과 피를 쏟으시고 죽으셨다, 이런 글자죠. 그런데 여기서 왜 구할 구자가 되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내가 물과 같이 쏟아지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그 개들에 의해서 수족을 찔리셨을 때 이게 수와 그저 다리가 찔리셨죠. 근데 물과 같이 쏟아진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그 창에 찔리시고 나서 물과 피를 흘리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 어떡합니까? 군인들이 어떡하죠? 예, 해면에 그 신포도를 적셔가지고 드리죠. 근데 그 군인들은 옷을 그죠? 뺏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탐하다, 취하다. 사람들이 모여 있었죠? 모으다 이런 뜻이 되죠. 그때 신포도주를 드릴 때 어떻게 했습니까? 가만두어라, 이렇게 나무라다, 책망하다 이런 뜻이 되죠. 그때 또 어떤 현상이 있습니까? 엘리야를 부르니 구원 하나 보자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부르다 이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시편 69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께서 못이 박혀 피를 흘리셨을 때 자기가 깊은 죽음의 물에 잠겨 있다. 깊은 바다에 잠겨 있다. 이렇게 표현하죠. 죽음의 깊은 물 가운데 있사오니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그래서 구원해 주십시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바라다. 그러니까 자기가 깊은 물에 빠져 있으니 주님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래서 구원할 때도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래서 구원할 구자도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구하다. 그래서 우리가 바랄 원자에도 보면은 십자가에 달리신 분께서 그죠? 머리를 숙이고 돌아가실 때 말씀하시죠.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래서 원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자기가 깊은 물을 가운데 있으니 물을 쏟고 그 다음에 물을 이렇게 물같이 쏟아지고 피와 물을 쏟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깊은 물에서 죽게 되었으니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우리가 이 글자를 볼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깊은 죽음의 물 가운데서 하나님께 자기의 어떤 그 기도를 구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